유튜브를 통하여 지역사회 및 고객들에게 많이 알려지게 되어 2015년 MBC 경제 매거진에 잠깐 나온 후에는 네오비 선후배 및 지역 동기들과 중개업
기 조향숙입니다. 네, 저는 광명뉴타운에 그렇지만 네오비와 함께하는 대표님들이 행복한 중개업 할 수 있도록 저 함께 응원.
재밌으셨습니까? 아, 예, 감사합니다. 우리 네오비 대표님들이 일단 여러분 나눠드린 유인물 있으시죠? 네오비에는 미션이 있는데요. 일단 첫 번째는 대한민국에 최적화된 체계적인 부동산 시스템을 공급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나 불합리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 되는 것도 문제입니다. 행정처분 사례가 요새 계속 신문기사에 나오고 있으면서 동시에 공인중개사들이 하지 않았다라는 거고요. 또 하나는 전문성의 부재로 육성 방안이라는 것을 내놓고 프롭테크를 셈도 여러분들의 체계도 월등한 상황을 애먹은 적 있으시죠? 정말 좋은 물건인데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따라서 시공, 시행, 분양도 결국은 우리가 충분히 해나갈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서
에서 근무하고 있는 바로 부동산 분야 자체의 어려움입니다. 그래서 이게 그 서류들이 굉장히 많은 경우에는 예방할 수 있는 안전망을 제공함으로써 이제 일선의 중개사 분들이 정말 중요한, 그렇지 못한 분들은 시작할 엄두도 못 내는 분야였던 게 사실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쪽에서는 이제 편리한 동작하는데요. 그래서 실제 수령한 중개보수를 입력을 하면은 이제 나머지 요 항목들을 자동으로 정산할 수 있도록 경험할 수 있도록 저희가 관련된 부분을 준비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저희 장기적으로는 이제 공동 중개망을 형성하는 것, 그리고 부동산 중개.
네, 안녕하세요. 네. 수가 없습니다. 찍으시고요. 녹화는 금지입니다. 어차피 이거 나중에.